특히 떨리면 안 떨리는 척 연주하다가도 윗 반화를 할 때 했는데 이렇게 하면서 나 완전 떨렸어 막 이거 막 들켜가지고 좀 쪽팔리고 막 그럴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공식이에요. 저는 그렇게 배웠어요.
바이올린에 대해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바이올린 꿀팁! 일반 손가락으로 비브라토를 하면 악기가 너무 흔들려요. 지판 위에서 손만 움직여야 하는데 악기까지 덩달아 흔들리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려주세요. 저희 같은 경우는 비브라토를 할 때 악기가 같이 흔들린다고 해가지고 연주에 방해될 정도인 경우는 아주 아주 미세한 그리고 작은 피아니시시시모를 연주할 때예요. 보통 많이 착각하시는 게 포르테를 연주할 때는 비브라토도 포르테로 해야 되고 피아노를 연주할 때는 여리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반대입니다. 활을 위에서 아래로 누르듯이 쓰는 게 아니라 고기를 썰듯이 활을 써야 된다고 했잖아요. 가로로 생각을 해야 된다고 했어요. 이 사운드를 자아내는 것은 긴장도, 포르테를 그을 때는 최대한 썰면서 이쪽으로 갈 때의 저항감을 많이 느끼면 느낄수록 반대로 활을 아끼면서 쓴다라고 생각할 때 압력이 더 밀착돼가지고 활에 힘이 가해지는 건데요. 이거를 비브라토 이야기를 하는데 왜 말씀을 드리냐면 착각하는 부분이 포르테를 낼 때 활이 소리를 내는데 역할을 많이 하면 할수록 비브라토가 그만큼 책임감에서 벗어난다고 해야 될까요? 반대로 피아노는 제가 항상 소리를 낸다라고 안 하고 자아낸다라고 제가 표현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 소리를 자아낼 때 반대로 볼륨감으로 다이나믹하거나 감정을 충분히 활이 감당할 수 없는 부분인 거잖아요. 반대로 피아노 부분은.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더 오른손이 할 거를 왼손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피아니시모 아니면 더 피아니시시시시모로 갈수록 우리가 배울 때는 약간 공식이에요. 피아니시모일수록 왼손에 더 힘이 들어가야 되고, 힘이 들어간다는 거는 지판과 바이올린 스트링을 피아노일수록 비교적 꾹 눌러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꾹 누르면서 이게 비브라토를 할 때 힘을 완전히 flexible하게 하면 비브라토가 이렇게 유연하게 되겠죠. 그런데 만약에 손가락 끝과 선이 그만큼 더 밀착되게 눌러진다면, 그러면 이 관절이 그만큼 긴장이 되니까 이 관절의 움직임의 폭이 작아져요. 그만큼 더 빨라지겠죠. 그러면서 손가락과 선의 압력이 많이 눌리니까 아무래도 악기가 포르테처럼 힘 빼고 이렇게 할 때보다는 특히 일 번을 할 때 저희 같은 경우도 흔들려요.
Don't forget to subscribe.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보통 포르테를 할 때는 활로 딱 딱 해버리니까 이게 악기가 흔들려도 그만큼 활이 딱 붙어 있는데, 피아니시모인 경우에는 활이 거의 한 지판 쪽에서 활털도 비교적 적게 붙게 하고 압력 없이 쓱쓱 긋는단 말이에요. 느낌 있는 색깔을 자아낼 때. 그러면 저희도 이게 이렇게 흔들려요. 그래서 질문하신 분처럼 일 번 손가락을 비브라토를 할 때 악기가 너무 흔들린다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포르테를 하거나 이럴 때는 아니지만 피아니시모를 할 때에는 전문 연주자들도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특히 뭐 베토벤, 모차르트의 이 악장 같은 경우에 활 끝에서 자주 그래요. 활 끝에서 활 끝에서 이 비브라토는 피아니시모니까 힘을 많이 주고 잘게 할 때 아무래도 얘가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보다는 여기가 더 많이 흔들려요. 그럴 경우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악기를 조금 누르고 고정을 시키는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떨리면 안 떨리는 척 연주하다가도 그 피아니시모의 윗반화를 할 때 했는데 이렇게 하면서 나 완전 떨렸어 막 이거 막 들켜가지고 좀 쪽팔리고 막 그럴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공식이에요. 저는 그렇게 배웠어요. 피아니시모 마지막 활 윗부분에서 막 떨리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될 것 같다. 그러면 무조건 조금 빨리 긋는다. 빨리 그어서 여운처럼 날려버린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곤 합니다.
Smash that like button.
구독해주세요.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볼게요. 피아니시모인 경우에는 그만큼 오른손이 해야 될 거를 왼손이 더 많이 담당해서 소리를 자아내야 되기 때문에 왼손의 압력이 바이올린 선에 더 가해진다. 그럴 때 아무래도 악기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 연습할 때 그런 부분은 메모를 했다가 습관에 몸에 배게 그 부분 할 때는 턱으로 악기를 더 이렇게 괴어주고, 보통 때는 안 그러더라도 연주할 때 떨릴 때 있거든요. 그럴 때는 활 윗부분에서 대부분 떨리는데 원래는 그렇게 그으면 안 돼요. 원래는 우리가 활을 반드시 그을 때 이렇게 앞으로 그으라고 배, 배우죠. 하지만 그렇게 떨리는 마지막 음을 그을 때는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안 떨리게, 떨리는 걸 안 들키기 위해서 이 정도에서 보통 떨리거든요. 그럼 이때는 그냥 약간 지판 쪽으로 활털을 많이 대지 말고 소리를 연을 남기고 빨리 빼버린다 라는 형식으로 해야, 활 위에서는 아무래도 이 손목이 이 긴 활을 혼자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떨리면 손이 떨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럴 때는 팔꿈치로 활을 빼버리는 거예요. 비브라토 때문에 특히 피아니시모 부분에서 악기가 많이 흔들릴 때, 특히 윗 반활일 때는 팔꿈치 도움을 얻어서 빼버리는 방법 하나, 그리고 턱으로 눌러주는데 항상 악기가 유독 많이 흔들리는 부분은 연습할 때부터 이렇게 고정해주는 거를 의식적으로 연습을 같이 하자. 이 공식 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